작은 물고기가 벌레를 잡아먹어요. 뒤에 큰 물고기가 따라와서 먹으려고. 아내는 물, 물고기가 잠수함 보고 깜짝 놀랐어.
응. 깜짝 놀랐어.
잠수함 문.
와, 잠수함이 보라색 잠수함하고 또 무슨 또 다른 것도 잠수함 또 그렸어?
어,
잠수함 잠망경.
원래 잠망경은 바다 밖을 보려고 만든 건데 수미는 바다 속에서 잠망경을 만들어 버렸어?
응.
<laughs>
여기, 그쵸.
음.
음,
여기 물고기 집.
음,
물고기가 집에서 나가고.
음, 그랬구나. 집에서 뭐 하러 나갔을까? 물고기가? 뭐 하러 나갔어? 집에서?
물고기가 친구 만나.
어, 그랬구나.
<laughs> 그랬어.
친구 만나러 나갔구나.
어, 어, 집들이 다 멋지게 생겼네.
어.
어, 그게 바닷속 풍경이구나. 그 다음에 또 승미 그린 거, 그린 거 하나 더 있다면서.
응, 가져올게.
어, 어떤 거야? 우와. 이야, 근데 해가 왜 저렇게 조금밖에 안 나와 있지?
해가 너무 위에 있어서.
아, 너무 위에 있어서.
그래, 부분만 그린 거야?
음,
음, 음,
아래는 구름이 있어.
음.
음. 야, 이렇게 하늘이 똑같이 파란색이 아니라 밑에는 좀 연하고 갈수록 좀 진해지네. 위로 갈수록. 어?
음.
음, 멋지다. 승미 좋게 보여줘봐. 이게 잘 안 보여. 어.
구름 열세 개.
구름을 열세 개나 그렸어.